제목이 계세요? 네? 입니다. 이 사연은 제 직장 동료가 겪은 실화입니다. 저희는 에이에스 쪽 일을 하기 때문에 고객님의 집을 방문하는 일이 많아요. 하루는 동료가 어느 시골집에 고장 수리차 방문을 했어요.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예, 계세요? 하니까 안에서 네! 하는 소리가 들리더랍니다. 그래서 고장 수리하러 왔는데요! 하고 기다렸죠. 그런데 한참 동안 대문은 열리지도 않고 아무 소리도 안 나더랍니다. 그래서 다시 대문을 두드리면서 아, 계세요! 하니 다시 안에서 네! 하고는 아무런 인기척이 없더랍니다. 그래서 속으로 아, 난 장난치네. 아니 무슨 사연이 있는 거야? 왜 그런 거야? 담너머로, 담너머로 집안을 보, 보면서 계세요! 하는데 보니까 안에서 헛간에 묵혀있던 이 염소가
매 이게 매를 들렸구나.
아이고, 집안엔 염소밖에 없었습니다. <laughs>
계세요? 매.
아, 뭐야, 대답만 하고 문을 안 열어줘.
재밌다, 재밌다.
아, 계시냐고요? 야!